안녕하세요. 김강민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센터에서 좀 볼 수가 없는 저 멀리서 오신 다비너스님을 게스트를 모셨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.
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너스라는 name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박다빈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지금 유튜브 채널도
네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한지 한 2년, 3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다비너스 채널에서도 좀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키가 일단은 게스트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제가?
제일 큰 것 같은데?
어?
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운, 원래 살짝 이렇게 아래로 봐야 되는데
딱 적당한 높이 계시는데.
제가 이 텐션을 맞출 수 있을까가 좀 문제긴 한데 한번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적당히 오늘은. 근데 어깨 하는 거죠?
네, 오케이.
아니, 아까 왔는데 저한테 분명히 연락으로는 어디 하고 싶으세요? 그래서 제가
<laughs>
어깨 할까요? 이랬는데 아, 네, 알겠습니다. 했는데 왔는데 갑자기 하체 하셔야죠.
난 다리라고 해줄 줄 알았어. 아, 다리라고 원래.
그래서 네? <laughs> 힘들게 하셔야죠. 그래서 네? <laughs> 아, 당황했네.
아, 좀 힘든 운동을 시켜보고 싶은데, 아, 뭐 어깨도 굉장히 힘들거든요. 네, 어깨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벌써 무서워.
가시죠.
<laughs>
그 내 채널 보면 알겠지만 여자가 안 나오거든.
몇 분 그래도 나오셨던데?
누구?
직원분들이신 건가?
거의 직원.
아, 영광.
그 아름이의 허락이 있어야 돼서.
아, 언니. <laughs> 언니 사랑해요.
이루어져.
근데 문신 진짜 많이 지어지셨네요.
문신 안 발랐어.
뭐 바른 거 아니죠? 오.
자, 처음에는 자, 외회전 되는 동작부터 자, 양쪽에 잡고 견갑을 다 뺀 상태에서 외회전만 했다가 쭉 펴줄게. 다시 모았다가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 외회전 되는 데까지 다 한 다음에 거기서 옆으로 팔을 쭉 펴줄게. 오케이.
위로, Y.
오케이. 자, 10개만. 자, 하나, 넷, 다섯. 이 5개는 그냥 로테이션만 해줄게. 자, 하나. 많이 안 해도 돼. 둘, 셋. 팔꿈치 몸통에 붙이고, 넷. 오케이. 오케이. 왜 내 채널이 아닌 것 같지? <laughs>
아파요. <laughs>
자, 거기서 그냥 되는 데까지만 세게 했다가 탄성으로만.
이게
자,
아니에요. 저기 이게 너무 짱짱한 것 같아요.
아니, 그냥 가는 데까지만 해볼게. 가는 데까지.
아니, 아까 분명 하셨을 땐 엄청 넓게 갔거든요. 근데 너무 자존심 상해가지고
오케이. 다시 모았다. 그냥 세게 많이 안 가도 돼. 셋, 넷, 팔꿈치만 붙이고, 다섯, 여섯, 열, 더 모았다가 세 개만. 하나, 많이 안 가도 돼. 둘, 오케이. 됐습니다.
원래 이걸로 하세요?
난 이걸 많이 해.
오.
철훈이한테 칭찬받으려면 오늘 빡세게 해야 돼서.
네. <laughs> 아, 쉽지 않네.
오늘 같이 올 줄 알고, 아, 옆에서 좀 구경 좀 하라고 하려는데.
네. 네.
지금 결혼한 지 얼마 됐지, 지금?
저 2년 됐습니다. 얼마나 되셨어요?
나?
<laughs> 표정 다 맞죠? <laughs> 바로 나와야죠.
8년. 8년.
8년. 와, 진짜 오래됐. 연애까지는 그러면. 아, 바로 나와야죠. <laughs> 안 돼, 더 길어지면 안 돼.
13년도부터 했으니까, 연애를.
<gasps>
그리고 우리는 중학교 때 한번 사귀었었어.
아, 맞다.
한번 사귀었다가 성인 돼서 다시 만난.
Oh, so romantic.
자, 팔꿈치가 안 떨어지는 게 포인트. 이거 한번 해볼게. 거기서 더블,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. 잘한다. 다섯, 일곱. 명치 살짝만 죽이고. 여덟, 아홉. 하나 더 하고 로테이션만 할게. 열. 자, 옆으로 외전만. 하나, 할 수 있는 데까지만. 둘, 셋, 넷. 오케이. 자, 세게 해주세요. 세게.
세게?
세게.
빠르게?
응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
아.
Good, good.
아직 괜찮으세요? 아니요, 힘들어요. <laughs> 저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전 이 분위기가 지금 <laughs> 되게 신기한 게,
응. 어? 아, 조용하라고?
성혁 형님! <laughs> 우리 형님께서 오셨습니다.
노사연? 노사연.
저 노사연 씨 닮았다고. 노사연의 딸이 되었습니다. 노사연님의.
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한데.
웃을 때 닮았어요.
후면할 때 많이 하는 운동이 뭐야? 나 후면할 때 덤벨 bent over로,
덤벨이나, 네. 아니면 밴드?
뭐 reverse pec deck.
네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
지금 어깨 모양에서 내가 봤을 때는 위에서 하는 게 가장 빨리 어깨가 좋아질 수 있는 후면이.
오, 이제부터 위에서 아래로만 한다. <laughs>
자, 지지대해주고, 몸을 검정독에 살짝 죽여서 거기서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고 몸을 살짝만 로테이션 돌려주고 이두가 코로 간다는 느낌으로.
응? 음.
그리고 팔 살짝만 구부려서 셋, 넷, 다섯. 이게 중간 아래로 가면 등까지 와서 여섯,
음.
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쭉. 오케이.
우와, 이거 잘 먹는다.
역시 운동 잘하네.
좋은데요?
자, 한 번만 마지막 한 번 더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잘한다. 넷, 일곱, 자, 세 개만 더. 여덟, 아홉, 오케이.
우와.
아, 근데 이게 한 번 알려주면 한 번에 원래 잘 못하는데.
오, 잘 먹는다. 오, 잘 먹는데요? 이것이 바로 강민영님의 <laughs> 상큼 노하우! 빠밤.
하나, 둘, 셋, 여덟, 아홉, 셋.
안 맞으시죠?
나 때린다 생각하고 해야 돼.
아, 제 팔이 좀 길어서 사람 칠 것 같아요.
셋, 아홉, 오케이. Good.
우와, 잘 먹는다. 야미.
이렇게 땀 흘리는 거 방송에서 못 봤는데?
<laughs> 아니에요, 저 찐텐으로 운동할 때 흘려요.
송아름도 운동할 때, 혼자 할 때 땀 하나도 안 흘리는데.
<laughs>
내가 시키면 진짜 다 졌거든. 응.
좋겠다.
<laughs> 근데 그거 알지? 부부는 운 들어가면 하면 안 되는 거야.
저희 오빠 절대 안 해줍니다, 저랑.
자, 이거를 하는데 조면 쪽만 한번 해볼게. 그래서 손 등으로 옆으로 간다는 느낌.
아, 많이 안 가고 밑에서만 노는 느낌인 거네요.
다 이 구간을 넘어서서 그냥 수축만 하려고 하는데 지금 아랫부분만 한번 해볼게. 그리고 가슴 살짝 들고, 오케이. 넷, 넷, 여덟, 아홉, 오케이.
우와! 저 안 힘들어 보이나요, 혹시?
안 힘들어 보이는데?
아, 그래요? 저 진짜 힘들거든요.
자, 여기서 이렇게 똑같이 앉아서 양쪽 주먹 넣고 거기서 똑같이 벌.
<laughs> 잘못했는데?
많이 안 가도 돼.
혹시 여기는 밴드가 원래 <laughs> 이런 밴드밖에 없는 건가? <laughs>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둘, 셋, 넷. 한 개만 세게 밀어볼게. 쭉 밀어봐, 쭉. 오케이.
아, <laughs> 저 이 정도 아니에요.
아, 이거 내가 쓰는 거라서, 이거.
<laughs> 저 진짜 진짜 쓴 거예요.
결혼 생활이 어때? 아,
너무 행복해요.
2세 계획은 없어? 2세 계획?
<laughs> 아름언니 혹시 소은이를 몇 살 때 낳으셨죠?
27살 때 났어. <laughs>
<laughs>
나는 그때 진짜 이게 무너진다는 느낌이 그때 처음 들었어.
아, 진짜?
왜냐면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결혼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시합 2주 전이었거든.
아, 진짜? 아, 진짜? 누가 시합 2주 전이요?
내가.
아, 아름언니는 아니었고. 근데 시합 중에도 <laughs> 그래도.
앞에 사진이 딱 왔는데 이게 <laughs>
<laughs> <laughs> 시합 2주 전에.
아니 그러니까 2주 전에 그걸 알았던 거야.
그죠, 안 거죠.
아 근데 진짜 궁금하다. 철훈이 얼굴에 다빈이 얼굴 합치면.
아, 저는 진짜 제발 부탁인데 철원 오빠 비율만 안 나? 아, <laughs> 비하는 아니고 저희 오빠가 종아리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혹시나 저의 딸이 그 종아리를 닮는다면, 그 하체를 닮는다면 전 정말 너무 속상할 것 같아가지고.
근데 이게 다행히도 나도 처음에 딸이라고 했을 때 진짜 아 진짜 좆됐다 생각했어.
<laughs>
왜냐면 아빠 닮잖아.
맞, 첫째 딸 맞아. 첫째 딸은 아빠 닮는다고 해요.
그래가지고 근데 잘 또 좋은 것만 닮더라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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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요즘 점점 언니 닮아가던데, 소은이? 귀여워지고 이뻐지고 커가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
딸은 좀 외로운 것 같아, 아빠들이. 이게 좀 놀아줘도 엄마랑만 좀 놀라고 하네.
그래도 돈으로 유혹 잘 하시던데.
근데 요즘은 안 먹혀.
<laughs> 아, 진짜 그것도 안 먹혀요?
요즘 안 먹혀. 예전에는 잘 먹혔는데 지금은 이제 무서운 거 할 때.
응.
그러니까 뭐 밤에 화장실 가거나
응. 근데 그것도 귀엽다. 그렇게라도 나 찾아주는 게 어디야?
그리고 뭐 창고 들어갈 때, 뭐 찾을 때는 나를 항상 밀어 넣거든.
<laughs> 아빠 먼저 가봐. <laughs> 들어가.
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케이.
우와. 제가 <laughs> 힘들다고 뭐라고 하니까 <laughs> 제조해 주셨어. <laughs> Good. 아, 비슷한 것 같은데?
자, 쭉 펴서 이렇게 둘, 셋, 넷, 확 벌려주자.
<laughs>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세 개만. 하나, 둘, 한 개만, 한 개만, 한 개만.
응?
오케이.
아니, 저 선생님, 저 이게 더 찡찡한 것 같아요.
네. 이거?
<laughs> 네. 그죠?
이게 더 약한데?
아, 뭐야, 저 선생님.
<laughs> 아, 이게 근데 내가 세는 거라서 되게 세. 아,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네.
<laughs> 어?
아, 내가 나름 준비한 거 그래도.
어?
쭉 내려볼게. 내렸을 때 살짝 상황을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.
뒤로 간다는 느낌?
살짝 등 접는다는 느낌, lat pulldown 느낌으로 갔다가 엄지가 엄지 중지로 내리고 약지 소지로 밀기.
역지로.
약지 소지로 여기까지. 그래서 고 살짝 뒤로 이렇게. 오케이.
와, 엄청 잘 찢어진다.
보통 이런 숄더 벤치에서도 하지. 나는 엉덩이를 앞으로 많이 빼서 incline dumbbell press 하는 느낌으로 숄더 프레스를 하거든. 밀리터리 프레스를 좀 아래 구간만 좀 나눠서 빼서 가볍게 해주고 무거운 걸로는 수축 위주로 해주고.
다들 펜이랑 종이 갖고 계시죠? 적어야 돼요, 이거. 듣기만 하면 안 돼요. 이거 영상 켜놓고 공부하라고.
자, 이번에는 그대로 쭉 한번 내렸다가 팔꿈치가 지면 쪽으로 쭉 내렸다가 몸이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쫙 밀어볼게. 거기서 거상까지 좀. 오케이. 다시. 둘, 다섯, 여섯, 네 개, 일곱, 마지막에 쭉 거상까지. 라스트. 쭉 올려볼게, 쭉. 한 개 더. 오케이. 와, 또 하나 찾았어.
야.
아름이가 운동할 때 하는, 너도 한쪽 눈 깜빡 있네?
네.
근데 이게,
아픔 봐야겠고 힘들어서 눈 감기고.
감각기가 어디가 떨어져서 그렇대, 이게.
아, 진짜요? 저 여기 계속 감겨요.
근데 그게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.
아, 진짜?
나도 몰랐는데, 나도 물어봤어. 뭔가 이런 케어, 재활하는.
네.
근데 아름이도 이렇게 하고 운동할 때? 아니, 진짜.
<laughs> 윙크 못 하시는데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<laughs> 아니, 진짜 사이드 할 때 이렇게 감고 해.
윙크 아예 안 되는데?
근데 이 감각기가 한쪽이 떨어져서 그렇대.
그래서 이런 가까운 글씨를 가까이 멀리 보고 좌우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
오.
운동 전에. 아니 그게 진짜 연결이 된다고 하더라고.
신기해.
왜 나는 왜 송아름 운동할 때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쪽만 눈을 계속 감으니까.
저도 이쪽만 감아요. 왼쪽 눈만 감기던데? 힘들면 감겨요. 힘들면. 그냥은 안 감기고.
근데 안 힘들게 잘하는데? 나는 한 세 가지도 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잘하는데? 자, 여기서 그냥 의자 기대서 팔 내려놓고 원 그려서 쭉
아!
이마로 올리고 싱글로 주면은 양손 잡아서 프론트 레이즈로 그대로 올려볼게.
응.
그래서 힘 떨어지게 해서
응.
로테이션 돌려서 이마로. 이렇게. 하나, 둘, 일곱. 뭔가 진짜 살짝 교육방송인 것 같은데. <laughs> 두 개. 오케이. 그대로 내려올게.
우와!
셋, 넷, 다섯, 여섯. 오케이. 이거 맨손으로 주먹 잡아볼게요. 맨손으로 이렇게. 이렇게 잡고 쭉 올려볼게. 자, 여기서 이것만 버텨볼게. 다시. Chest up 하면서 버텨볼게. 둘, 오케이. 셋, 넷, 좀 더 세게, 세게 버텨. 아홉, 밀어볼게. 밀어볼게, 쭉. 오케이.
혹시 하찮아 보였나요? <laughs> 그죠? 이거 진짜 힘들어요. 근데 진짜 힘들어요.
아니, 이게 사람들이 뭔가 유튜브 영상을 보면 다 안 힘들어 보이나 봐.
혹시 쉬워 보이나요?
자, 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아홉. 오케이.
으아!
자, 하나, 높게. 둘, 셋. 팔을 조금 더 펴서 해볼게요.
<laughs>
자, 올라간 데까지만. 올라간 데까지.
아, 옆에 너무 이상한 사람 서 있어요. 거울로 보는데 <laughs> 너무 시강이야. <laughs> 저기밖에 눈이 안 가.
둘, 셋, 여덟, 아홉.
두 개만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고, 고. 하나, 한 개 더. 최대한 높게 올릴게. 오케이. 끝.
근데 확실히 선수님은 본인 운동 하실 때마다 다른 분들 운동 알려주실 때 그 표정이 달라요.
나?
네, 행복해 보이세요.
아, 근데 나는 그 생각이 있어. 나는 사실 이게 시합을 먼저 뛰기보다는 트레이너를 먼저 했거든. 그래서 이게 뭔가 내가 알려준 게 이 사람한테 적용이 돼서 이 사람이 좋아지면 그 성취감이 되게 커. 어떻게 보면은 내 채널에 나와준 거잖아. 그러니까 뭔가 조금이라도 이거를 적용시켜서 좀 전달해주고 싶은. 뭐 힘들게 시키기보다는.
So sweet.
근데 한 3개 정도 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진짜 많이 한 것 같아. 하나, 둘, 6개 했는데.
오.
자, 오늘 멀리서 다비너스 분이 오셨는데 일단은 운동을 좀 원래 하시던 방식이 아니라서 좀 많이 생소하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끝까지 참고 해줘서 일단은 감사하다고 전하고, 그래서 오늘 운동함 소감.
방금 저 약간 수상소감 듣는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아, 이게 사실 막 이렇게 친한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말을 좀 편하게 하기가 좀 어렵네요.
<laughs> 방금 수상소감을 너무 잘 들어서 저의 수상소감은 <laughs> 저는 오늘 완전 새로운 각도랑 좀 다양한 운동으로 해볼 수 있어서 또 제가 부족한 부분도 알 수 있어서 저는 이제부터 후면이랑 조면만 땁니다. 그게 저의 소감이에요. 다 죽었습니다.
인사.
네.
안녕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누구 채널이에요?
<laughs> 제 채널이.
네? 아, 그럼 안 해요.
<laughs>
다비너스 채널이죠.
<laughs>